아, 이제 그만해 사장님. 아, 사장님 그만해 그만해. 아, 사장님 걱정돼서 그만해. 아, 그만해요. 아, 미안 미안 싫었다 이제. 아, 이제 그만해 그만. 아, 그만해 그만해 그만 그만. 사장님 사장님 치우려요.
들어가세요. Good. Good.
안녕하세요, 일개미입니다. LF쏘나타 개인 택시 차량이 저희 센터에 입고되었습니다. 어, 차량의 고장 코드를 확인 후에 수리 작업을 영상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어, 전진 후진이 안되는 상태로 저희 센터에 입고가 되었는데 고장 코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네, LF쏘나타 이천십오 년식이고요. 키로수는 삼십구만 육천칠백오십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현재 이 차량은 개인 택시고요. 엘피아이입니다. 차량은 전후진이 안됩니다. 현재 고장 코드는 정상입니다. 뭘까요? 뭐지? 오일 누유 있습니다. 오일 누유 있습니다.
그냥 어차피 이거 좀 이따 바꿔야 돼. 그냥 망치 다 쳐버려.
조인트가 지금 어, 어, 돌아가셨습니다. 한번 보여주십시오. 조인트도 안 빠지는데 그냥 키 빼서 빼겠습니다.
이게 봐봐, 이게 튀어나와 있잖아.
네.
그럼 이만 키를 딱 밀고 있어.
네.
그 키 빼기 어려워.
네.
이렇게 되면 이만 당기고 안에 이렇게 넣어.
네. 네.
이렇게 넣고 넣고 이말 제껴야 돼.
네.
살짝. 제껴도 옆으로 틈, 틈새가 나오면 여기다 키를 잡, 잡아 림키를 빼야 돼.
네. 오케이, 여기까지. 제가 직접 해보겠습니다.
아니.
<laughs> 아닌 게 아닙니다. 제가 해보겠습니다. 사장님. <laughs> 아니, 어떡합니까?
<laughs> 나오지, 나오지.
실수를 해야 되는데. <laughs> 예.
그래 나오니까 이걸 빼내고 그냥 이만 제끼면 의미가 쏙 빠져.
어!
이렇게. 이렇게.
알겠습니다. <laughs> 깜짝이야.
<laughs>
<laughs> 이쪽도 안 빠지는데, 지금.
이건 불량품. 이건 불량품.
알겠습니다. 불량품이.
여기, 야가 여기 다 밀고 있기 때문에 혼자서는 이 상태로는 안 빠져. 안 빠지기 때문에 여기다가 야를 한 던져놓은 거야. 야를.
딱 밀어놓고, 그다음에 망치 한 쳐보는 거야.
네.
쳐보고 아까 안 빠졌다.
네.
그럼 이것도 나중에 빼버려야지. 근데 거의, 거의 빨리 빠질 확률이 한 구십 퍼센트.
아, 진짜요? 저를 믿네요.
당연하지. 빠졌다 싶으면 돌아가다 딱 돼. 그럼 제일 처음에. 그렇지.
이야, 역시! 야, 사장님 역시.
<laughs> 그래야 나 이마를 딱 빼내고.
오래 경력으로 인한, 와.
어, 그래, 딱 빼내고 이제 딱 하면은
야, 사장님 멋있어요.
한 방에 해결.
역시 멋있어요.
<laughs> 에이, 별거 아니가지고 또 그랬어, 그랬어, 너.
<laughs>
좀 더 큰 걸로, 스케일 큰 걸로 내가 이야기를 했을 때.
와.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이거는 별로, 이 정도는 뭐, 별거 아니지. 이거는 별거 아니고, <laughs> 좀 더 큰 스케일로 했을 때, 우와, 역시!
아, 멋있다, 멋있다.
이래야지.
아, 사장님 역시 멋있어.
형님 저 엉덩이 조심하십시오.
형님, 엉덩이 조심하십시오. 보여주십시오. 이제 사장님, 사장님도 해요.
<laughs> 나 힘 없어.
어, 그런 게 어딨어요.
잠깐만, 그, 이거, 나도 이걸로 해야 되겠다.
<laughs> 다른 방법이 있었어.
나 힘 없어.
<laughs> 참 해요.
<laughs> 야, 이거, 이거다.
사장님 하면 다 뺍니다.
이거 잡으면.
저 알겠습니다. 아, 이제 그만해요, 사장님. 아, 사장님, 그만해, 그만해. 아, 사장님 걱정됩니다. 그만해. 아, 그만해요. 아, 미안, 미안 싫었다, 이제. 아, 이제 그만해, 그만. 아, 그만해, 그만해, 그만. 그만. 사장님. 사장님 침 흘려요. 그만, 그만, 그만해, 이제. 사장님 진짜 그만해요. 엄마 못 살아.
괜찮아.
아니, 진짜 그만해.
뜨거워 마.
아니, 그만해, 그만.
이거 그 뜨거.
아유, 괜히 좀 미안하다.
이거 안 빠져. 이거 안 빠지는 거야.
아, 뭐야 이거. 베어링 다 깨졌어. 이게
한, 한 방을 때려, 야물딱 때려야 돼.
사장님, 뺄 수 있으십니까?
당연이지. 이, 이 정도야 뭐.
아, 이거 못 빼시면 좀 명성에 금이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쪽팔리는 일이지.
<laughs> 알겠습니다.
잡아.
아, 이거 잡을까요?
됐어, 잡아.
알겠습니다.
그렇게 사장님은 가셨습니다.
한국인이지. 이, 이 정도야 뭐.
한국인이지. 이, 이 정도야 뭐.
형님, 한번 보여주시죠. 망치질은 형님 아닙니까? 형님 뺄 수 있습니다. 형님. 아! 아야! 아야! 존나 아프다, 씨! 진짜 존나 아파요! 아, 진짜 존나 아프다. 하지 마, 나중에 하자. 이씨, 내가 빼고 갈게. 똑같은 씨. 뭐야? 뺐다! 뺐다! 뺐다, 씨! 뺐다, 씨! 너무 새끼야!
어, 차동기어 안쪽을 보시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차동기어에 보면은 조인트를 빼면은 오일이 새거든요. 방금 안 빠진 조인트가 이쪽에 탁 이렇게 꼽히는데, 이 조인트가 박히는 부분을 보면 다른 오토미션인 경우에는 이쪽에 뚫려 있어요. 지금 이쪽은 막혀 있죠. 원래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막혀 있어요. 막혀 있는 바람에 안쪽에는 녹이 많이 쓸어요. 오일이 안쪽으로는 돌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현대기아 전륜 육 단 미션들은 다 이렇게 녹이 쓸어져 있어요. 네, 지금 몇 가지 원인이 나왔는데 내품들을 깨끗하게 씻은 상태에서 설명하기 좋게 나열한 후에 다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장 원인은 오일 펌프의 오일 누유로 인해 오일이 부족한 관계로 차량의 유압 형성이 안돼서 전후진이 안된 사례입니다. 오토미션의 모든 작동 원리의 기본은 오일의 유압으로 컨트롤 되어서 오일이 없으면 차가 꼼짝도 안 하겠죠. 오일이 없는 상황에서 억지로 주행을 하게 된다면 이처럼 모든 부속에 영향을 미칩니다. 열에 약한 부속들은 즉각 문제가 생겼어요. 고무 재질들은 이런 식으로 기밀 유지를 해야 할 상황에서 열을 많이 받게 되므로 이렇게 떨어져 나갑니다. 이 고무가 이렇게 떨어지죠. 그러면 이쪽으로 또 유압이 새게 되고 정상 작동을 할 수 없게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펌프 기어면도 지금 다 상한 상태이고요. 이쪽에 안쪽에 보이는 부싱도 나간 상태이고요. 플라스틱으로 된 베어링이 있는데 베어링 알들이 다 열을 받아서 이렇게 플라스틱이 깨집니다. 디스크도 현재 이렇게 닳아 있는 상태이고요. 분명히 가루들이 밸브바디에 영향을 줬을 것입니다. 손상이 간 부속들을 전부 교체 후 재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어, 부싱이 다 닳았습니다. 부싱이 다 닳아서 까딱까딱 놀아요. 이렇게 스크래치가 많으면 어, 주행 시에 소음이 많이 발생하게 되기 때문에 꼭 깔아야 됩니다. 펌프도 교체하겠습니다. 지금 많이 긁혔죠? 스크래치가 너무 많아서 이 펌프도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있는 펌프랑 확인이 비교가 될 것입니다. 확실히 세게 좋습니다. 세기과 안 세기과. 이쪽에 토크 컨버터도 재생품으로 넣습니다. 네, 이분이 넣습니다. <laughs> 네, 조립이 다 된 LF쏘나타 육 단 오토미션입니다. 미션을 엔진에다가 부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의 수리가 아주 양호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저희가 개인 택시 지정업체이다 보니까 개인 택시 차량들은 엄청 키로수를 많이 타고 삼십구만 육천칠백오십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또 보증기간 내에 어설프게 수리하면은 다시 들어오는 경우가 아주 많아요. 그래서 야무지게 고쳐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지금까지 일개미였습니다. 손가락이 너무 아파서 병원을 가봐야겠습니다. 저쪽에 차주님이 기다리고 있어서 다 고쳤습니다, 사장님.
네, 수고했습니다.
아, 예, 예, good입니다.
Good. 어이.
예.
갈게요, 사장님. 사장님, 내가 다음에 또 보고,
아이, 사장님. 예, 예.
사장님 진짜 잘 고쳐놨어요.
내가 또, 내가 안 돼. 내가 소개하고 내가 한번 데리고 올게.
소개 많이 해주세요.
예, 예. 사장님, 감사합니다.
어, 내가 말만 그런 게 아니고. 아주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아닙니다.
어이, 잘 고쳤어요.
<laughs>
네, 들어가세요. Good. Good.